대단합니다. 비 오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예, 고기가 잡힐 것 같아서 꼼짝을 못하겠습니다.
구일입니다. 오늘 오늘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오는데 오늘 여기 어심 바다낚시터가 있습니다. 자, 오늘 게스트 구독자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 비가 이렇게 오는데 오늘 낚시하는 건 미친 짓 아닙니까 이거?
인생 고기를 잡으러 왔어요.
예, 좋습니다. 여기 어심 바다낚시터는 민장대만 지금 허용된다고 합니다. 얼마나 뭐가 나올지 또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각오 한마디 해요, 각오.
이 어심 양어장, 아, 이 낚시터에 있는 물고기는 몽땅 다 제가 잡겠습니다. 화이팅!
아, 좋습니다.
네, 두 마리만 목표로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 영상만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아이, 저쪽 가고.
천천히, 천천히.
팔딱팔딱 거리더니 이제. 팔딱팔딱 거리더니.
옆으로 들어, 옆으로.
자,
터지니까 옆으로, 옆으로 뉘어서. 아, 얼굴이 안 나오면. 자, 기분이 어떻습니까?
예, 빗속에서 이거 한 마리 잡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예, 수심 얼마 줬죠, 수심?
예, 이 점 오 미터입니다.
예, 미끼는요?
예, 저기 홍, 저기 홍무시하고 새우하고 썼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멋진 참돔입니다. 반짝반짝합니다.
예, 반짝반짝하죠.
자, 축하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와, 민장대라 굉장히 맛있네. 오, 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갑니다.
떨어져 조심해요. 자, 한번 들어줘요. 아,
수심 오 미터입니다.
아, 미끼는요? 아, 잠깐.
미끼는 지세입니다.
아, 지렁이새우.
예.
근데 비오는날 낚시하는 거 어떻습니까? 미친 짓 아닙니까?
손맛은 좋은데 조금 날씨가 이러니까 조금 그러네요.
<laughs> 아, 알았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